제가요.
예.
<laughs>
제가요 나왔어요. 제가요 웬만하면 안 나오는데.
예, 고등학교 때까지는 사실 저 제가 연극영화과 출신이기 때문에 뮤지컬 노래를 굉장히 많이 불렀었고, 그래서 영웅이라는 뮤지컬의 노래도 알고, 알고 있고, 어 근데 그래서 아, 연습하면은 뭐 할 수 있지 않을까.
예. 음.
그때 뭐 고등학교 때 열심히 불렀으니까 했는데 이제 제가 그 십 년의 세월을 생각을 못 했더라고요. <laughs> 그러니까 십 년 동안, <laughs> 십 년 동안 한 번도 부르지 않았다가 십 년 만에 부르니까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.
잊고 있었구나. 예.
그래서 네, 굉장히 좌절을 많이 느꼈고, 어, 음, 집에서 방구석에 처박혀서 혼자 많이 울기도 하고 <laughs> 왜 한다고 그렇게 경솔하게 얘기를 했을까.
다시 시작. 음. 음.
<laughs> 어, 왜 이렇게 나는 생각이 짧, 짧았을까 막 이러면서.
조금만 더 생각해 볼 걸.